여기 오시면은 저렇게 파랑색 어, K로 시작되는 음료수도 있고요. 캔이고. 이. 자, 누구는 다 주고 나 같은 애는 저런 것도 하나 안 주고 그나마 아까 초콜릿 하나 주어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진짜로 차별하네. 진짜로 차별해. 아, 예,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야, 사드셔? 어, 두 개냐? 고마워. 이런 건 안 보게 해줘야지. 내가 하도 안 꽂아줘서야 넥, 넥타이를 메워왔어. 넥타이를. 내가 말한 거 이거 아니요. 저 뒤에서 감독님이 들고 다닌 거요. 저거. 음, 그래요. 난 안 줬어. 원래 내가 대장인데. 예. 아니, 이따 끝나고 줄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장구만 치고 한번 어, 지루하지 않게 해보겠습니다. 예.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들더라도 격려의 박수 좀 음, 쳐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안다리 동매가 우지 마라. 두부를 떼자고 머리에 기름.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갑니다. 널라리 공판집 외야리 열고 알까리 동배를 내열인가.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진도로 넘어가 봅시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어. 웬로된가 부자 부부가 눈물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어. 놀다가 가요. 저는 다리 떠질 때까지 놀다 나갑시다. 아리아리아리랑 스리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어. 왜 왔던가 울고 나갈 길을 내가 왜 왔던가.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어. 자, 시원하게 우리 배 타고 놀러 한번 갔다 올까요? 자, 좋아요. 다 같이 갑시다. 어디야 리여차 어디야 리야 어디야 뱃놀이 가잔다. 바람 앞에 장명등 꺼지건 말고 우리들의 사랑만 덧칠을 만난다. 어디야 리여차 어디야 리야 어디야 뱃놀이 가잔다. 영평 바다에 종이를 담았어. 술렁술렁 배 띄워라 놀고 나가잔다. 어디야 리여차 어디야 리야 어디야 뱃놀이 가잔다. 같이 해봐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 같이 한번 해봐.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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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놀이 가자. 한 번 더 같이 합시다. 어디야 어디야 배워 몽타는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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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놀이 가잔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랬어? 아, 무슨 소리야. 어머. 해야 되는데 오늘의 주인공들은 저쪽으로 가버렸네. 감사합니다. 예, 이쁜 언니 감사해요. 또 그냥 내가 뭐가 이쁘다고 이렇게도 어 여기다 꽂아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제보다 많은 분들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바람이 바람이 어제보다 조금 그래도 따뜻한 바람이 불어요. 어제는 너무너무 이게 뭐야? 아, 이거 생방송이라 이것까지 다 나오게 생겼네. 여기를 망치로 박아주세요. 박아. 어. 망치가 좀 약해서 그래요. 팍팍 박어. 박으려면 힘있게. 아유, 아침들을 안 먹고 왔는가벼. 이러면서 한 번 더 넘어지는데 에, 그래도 각설이라 다행이다. 이쁜 미니스커트 입은 아가씨들이 여기서 넘어져서 막 삐딱구두 신고. 어, 그래서 좋아. 내 직업이 나는. 음, 내가 넘어진 게 아무도 일으키러 주지도 않네. 세상에. 남자들만 있으면 뭐더냐고. 내가 못 일어나 지금 이러고 있는데 박으라고 힘있게. 예. 팍팍 세 번 박고 두 번 약하게 박고 강하게 강하게 약하게 약하게 박다가 좌로도 좀 돌리고 우로도 좀 돌리고 해갖고 어 그래 그래야지 안 넘어지지. 야, 내가 넘어져서 다행이지. 우리 공주님들이 넘어졌으면 어쩔 뻔했어. 예. 조심조심 하시고. 왜냐면 바람이 불어서 그래요. 어, 바람이 불어갖고 여기가 이렇게 자꾸 넘어가네. 자, 무대 공연을, 예, 저기 다음에는 차질이 없도록 꽉꽉 받겠습니다. 예. 인연 아무리 꾸미고 꾸며도 오늘은 좀 내가 멋이나 핸드백에 이런 것도 좀 넣어왔네. 예. 남들은 그냥 머리다 꽂아주길래 나도 머리다 했더니 아무도 안 꽂아줘서 허리띠가 없어서 넥타이를 우리 신랑이 하고 다니던 넥타이를 여기다 이제 둘러봤어. 어. 자, 이것도 모자라면은 가방에다 넣으려고 이렇게 가방도 메고 왔어요. 예. 자, <laughs> 고마워이 총각. 광부의 남자는, 광부의 남자는 성격 화끈하다네. 아니야, 나 내가 각설이고 그녀는 공주요. 어, 어, 나도 오늘은 좀 이쁘게 입었는데. 이뻐요. 이뻐, 고마워요. 어, 옛날에 시집올 때 해왔던 치마 딱 잘라서 입고. 어, 어, 잘했지? 예. 옷값이 너무 많이 들어서 안 되겠더라고. 영상을 안 찍을, 안 찍을 때는 옷이 필요가 없었는데 어저께하고 오늘하고 틀린 옷을 입으니까 어, 똑같은 줄 알아갖고 갈아입느라고 머리를 썼지. 오늘 도련님 좀 하나 구해보려고 내가 준비해온 것도 있는데 처음부터 이게 안 맞는다, 안 맞아. 도련님 다 도망가겠다. 예, 내가 뭘 준비했냐면은 어저께 우리가 사실은요, 어, 여관에 가서 잤어요. 왜냐면 너무 힘들었거든. 어, 그래갖고 아우, 내가 오늘은 도련님들 주려고 이렇게 준비해온 게 있는데, 도련님 소녀 보고 싶어요 해갖고 딱 주려고 준비해온 게 있는데, 혹시 나한테 이 가방 속에 들은 선물 받고 싶은 도련님들 계세요? 어, 계시면 살짝 손 한번 들어봐. 어, 어, 살짝. 남들이 다 본 게, 남들은 줄을 서시오 하는데 내는, 나는 줄을 서시오를 안 해. 자, 줄은 안 서도 된 게 살짝 안 보게 손만 들어줘도 어, 나는 감사해요. 왜냐면은, 어, 이 나이에 살짝 손 들어주고 나하고 내 선물 받고 싶다고 하는 분만 있어도 얼마나 행복한 줄 몰라. 어, 우리 동생 복 바꿨네, 복 바꿨어. 자, 내가 어젯밤에 준비해온 이 선물은 바로 어제도 기다려도 기다려도 아무도 문을 두드리지 않아서 못 쓰고, 오늘 밤에 또 나랑 같이 이것을 또 누가 같이 쓸 사람이 있는가 혹시 몰라서 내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게 뭔 줄 알아요? 뭔 줄 알아? 네, 자, 지금 손 들으신 분들, 네, 손 들으신 분 한 분만 내가 선물로 드릴게요. 자, 오늘 밤에 나와 함께 이것을 사용하시자고요. 나도 이 나이에 이것을 사용할 나이요. 자, 특별히, 네, 특별히, 아, 아니, 이거 살짝 꼬붙여 놓게 유튜브 찍잖아요, 조금. 자, 집에 꼭, 주머니에 꼭 넣어갖고 갔다가 이따 쓰자고. 어, 이따. 어딘가 알지? 응, 어디로 오는가 알지?